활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데요. 봉사활동하는 사람들은 보람과 기쁨을 느끼게 되는데 그 보람과 기쁨이 봉사자의 희열이라고 합니다. 봉사자의 희열. 봉사자의 희열은요, 어떤 것을 유발하냐면 엔돌핀을 생성시킨답니다. 그래서 만성질환이 있는 사람들도 봉사를 한 다음에는 통증과 불편함이 오히려 감소하고, 그러면서 면역력을 확대시켜서 몸의 상태를 안정적이게 하고 불면증도 없애주고 만성 통증도 치료되는 효과를 갖게 한다. 이 봉사자의 희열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. 또한 선한 일을 봉사하는 것을 보거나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체내에 놀라운 치유력과 면역 항체가 생성되는 것을 실험했어요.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학생들에게 환자를 돌보며 봉사하는 다큐멘터리를 보여줬습니다. 이걸 본 사람들, 행동한 것도 아니고 본 사람들에게 그 몸의 면역 항체를 조사해봤다고 합니다. 그랬더니 면역 항체 수치가 그걸 보기 이전보다 50%나 높아졌다고 합니다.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현저히 낮아지고 엔돌핀이 정상 수치의 3배가 나왔다고 해요. 섬김과 봉사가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는 것을 입증한 거죠. 보는 것만도 그러니 만약에 본인이 직접 한다 그러면 그 이상의 효과가 있는 거죠.